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밍밍입니다. 오늘은 쏘나타 N라인컵에 출전하시는 삼성전자 직원분들과 함께 4대4 대결을 해볼 건데요. 과연 삼성전자 직원분들의 실력은 어떨지 우리 클럽원분들과 함께 겨뤄보겠습니다.
순덕이. 순덕이 어딨지? 순덕이 왜 없어? 뭐 똥 싼다고 30분에 온대? <laughs> 순덕이 응하러 갔어요? 순덕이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똥 싸러 감. <laughs> 똥 시간이면 1시간 더 기다릴 수 있대. <laughs> 아니면 한 명씩 고르는 걸로 할까요? 맵 한 번씩 고르는 걸로 해요. <laughs> 그러니까 시간이 아, 심부름 갔다 왔어? 오케이. 그럼 제가 먼저 고르겠습니다. 뭐하지? 해적 로비. 저는 이거 할게요. 갑니다. 자, 가보자. 아, 떨려. 왜 떨리지? <laughs> 왜 떨리지? 아, 종현님 반갑습니다. 네, 삼성전자랑 붙는 겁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엄마야! 오, 좋아, 좋아. 조심. 우리 개 잘하는데? 우리 이거 계속 얘기했는데? <laughs> 안 돼. 안 돼. 으악. 안 돼. 오케이, 실수하셨죠? 응. 좋다. 봉쇄, 봉쇄, 봉쇄. 오, 오. 아, 쌈님이 좀 잘하시는데? 응, 하지만 나를 이길 순 없어요. 좋아. 오케이, 봉쇄, 봉쇄. 못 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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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쳤냐고! 미쳤냐고! 아, 휴. 와, 3등 했다. 아니, 맵 고르세요? 삼성인데 현대차 타서 그런데, 아, 그런가? 그런 건가? 오, 고가. 오, 자신있게 고가를. 자, 봅니다. 이번에 봅니다.
골라인에서 기다릴게요.
가자!
우리 팀원 중에 버스기사 있나요?
아, 맞다. 저거 0대0 저거 바꿔야 되는데? 엄마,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안 차려? 야, 잠깐 좀 하시는데, 이 맵은? 설마 봐주신 건가? 그건 아니겠지? 오, 안 잡히는데. 오케이. 잡았죠? 자, 이제 쭉 가자, 쭉 가자. 자, 여기서 싹 돌아주면서 하나 챙겨주죠. 자, 이제 실수할 거야, 아마. 실수할 거야. 내가 실수해. 자, 여기서 싹, 싹. 오케이. 두 명 제쳤죠? 자, 여기서 싹 여유롭게 돌아주면서 한 명 실수했죠? 오케이. 아, 팀원 갈아엎어야겠어요. <laughs> 팀원 갈아엎어야겠네요, 그래. <laughs> 자, 2대0. 동의문. 동의문 갈게요.
보고 다니세요.
<laughs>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자, 조심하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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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았다. 와, 야. 야, 내가 이렇게 잘하냐? <laughs> 아, 나 이분들이랑 맨날 하고 싶다. 루타이어한테 이런 날이 오는구나. <laughs> 나 잘해. 와, 나 동의문 잘해, 그리고. 자. 으앙! 채팅까지 보는 이 여유. 아, 멋졌다. 여기서 좀 기다려드리죠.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안 된다. 실수하면 안 된다. 야, 야. 안 된다. 야, 두 명. 야, 잠깐만. 안 돼! 아, 다행이다. 자, 맵 고르시고. 잠깐만. 잠깐만. 3대0. 아, 3대0입니다, 지금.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만리장성 좋아요. 조심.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오케이. 오, 송님. 오호. 앞장서지만 바로 뺏기고. 잠깐만, 언제 꼴찌 됐어? 안 된다. 분발해라.
안 된다. 자, 자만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늘 겸손하게. 잠깐만. 잠깐만. 나 못 따라잡는 거 아니야? 자, 여기서 싹, 싹. 좋았다. 잠깐만. 이거 꼴찌? 설마? 잠깐만. 설마 꼴찌? 당하고. <laughs> 다들 실수를 많이 하는군. 나도 하는군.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오, 야, 순덕이 잘하는데? 다행이다, 7등. 월드파리, 오, 순덕이 맵. 자, 가보자. 전 뉴비예요.
전 뉴비예요. 와, 집 진짜 좋다.
자, 화이팅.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차가 왜 이러지? 어머머머. 차가 이상해요. 어머머머머. 잠깐만. 차가 이상해, 지금. 핫. 자, 이렇게 조심해서 가주고, 채워주고, 핫! 핫! 해주고, 이제 여기서 싹, 싹. 이제 여기서 다 사고 난다, 다 사고 난다. 나는 안 나지. 하하! 나는 바로 넘어와 주죠. 뭐야, 나 1등 가능하냐? 눈 감아 비켜라. 아니, 눈 감아래. 손 감아 비켜라. 끼야! 오, 센스. 이렇게 아이템전 번외로 갈까요? 아템전 고고. 초대할게요.
네,
갑니다. 사막 105의 시장. 욕 안 하는데 자꾸 별도. <laughs> 욕하지 마요. 자, 가자. 터치부스 싸주고, 물파리 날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먹어주고, 물파리 날려주고, 부스타 싸주고, 좋아. 바로 1등. 좋았다. 응, 바로 미사일 쏴주고. 오, 막았어요. 오. 오케이, 우리 팀 순위 좋아요. 빨리 가지고, 오케이, 1미 쏴주고. 오, 막았어요.
오케이, 자석. 방어. 오, 천사. 천사 좋았다. 한 번 더 천사. 이거 아닌데? 오케이, 내 바나나 먹었죠? 야, 빨리, 빨리. 야, 야, 야. 어떻게 돼? 지냐? 이걸 지네. 이걸 지다니.
바나나 껍질 밟으면 바보.
가자. 어쩔 수 없었어. 아! 아이템 못 먹었다. 아, 이거 템전은 다 지는 거 아니야? 제발. 자, 여기서 안 보이지만 투드립 해주는데 박았네. 안 보여. <laughs> 아, 트롤짓 했다. 한번 웃어주고. 삼성 만세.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